예, 조응천 의원입니다. 민정수석 출석 관련해서 참 말씀을 안 드리려고 무척 참았었는데, 자꾸 작년 우병우 전 수석 운영위 국감에 우리 정진석 당시 원내대표께서는 꼭 출석시키겠다라고 하셨다가 운영위 국감이 임박해서는 입장을 바꾸셨습니다. 나올 수 없다. 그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때 저는 사실 우병우 전 수석이 운영위 국감에 나와서 신기원을 한번 쓰는가 되게 기대를 했었는데 역시나 똑같았습니다. 돌이켜보면 우병우 전 수석은 민정수석으로서 통상적인 루틴한 업무 수행 과정에 대한 질의 의혹이 있었던 게 아니고 당시에 잘 기억해 보십시오. 각 매체의 의경아들 운전병 보직 특혜, 처가의 강남역 빌딩 매각, 가족회사 정강의 각종 의혹 등 개인적 비리가 연일 신문지상에 보도가 되고 국민적 의혹이 커져가고 있는 상황이었고, 뿐만 아니고 K스포츠 미르재단에 이르기까지 우병우의 촉수가 뻗쳤다 라고 다들 의심을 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작년 운영위가 10월 11일, 12일이었는가 그랬는데, 그러니까 거의 태블릿 PC 나오기 직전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촛불이 켜졌고, 우병우 수석은 보시다시피 국정조사에 나와가지고 모르쇠로 일관을 했습니다. 특히나 당시 집권 여당 대표이신 이정현 대표께서는 온몸으로 이를 막으시려고 단식까지 헌정사상 최초로 감행을 하셨던 일이 있습니다. 내로남불 내로남불 하시지만 참 작년에 그렇게 온몸으로 막으셨던 자유한국당 의원님들께서 지금 인사 참사 인사 참사 말씀하시는데, 아니 최순실이가 인사 다 한 거 그 이상의 참사가 어디 있습니까? 솔직히 민정수석의 주된 롤은, 업무는 사정기관을 총괄하고 대통령의 인사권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인사권이 잘못되면은 결국은 인사청문회나 언론 보도를 통해서 그 정무적 부담이 오롯이 대통령에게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거를 또 다시 이렇게 운영위에 끌고 와서 정쟁의 장으로 만들고자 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그간 약 28년 동안 민정수석은 자기 자신의 개인적 비리 외에는 나오지 않았던 것을 암묵적으로 인정해왔던 관행이 있는 것입니다. 이 정도로 이제 그 관행이 물론 잘 됐다는 것은 아니지만은 더 이상 이걸 가지고 가타부타 얘기를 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빨리 질의로 들어가서 심도 있는 그런 질의와 답변을 기다리는 국민들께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예, 조응천 의원입니다. 민정수석 출석 관련해서 참 말씀을 안 드리려고 무척 참았었는데 자꾸 작년 우병우 전 수석 운영위 국감에 우리 정진석 당시 원내대표께서는 꼭 출석시키겠다라고 하셨다가 운영위 국감이 임박해서는 입장을 바꾸셨습니다. 나올 수 없다. 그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내로남불 내로남불 하시지만 참 작년에 그렇게 온몸으로 막으셨던 자유한국당 의원님들께서 지금 인사 참사 인사 참사 말씀하시는데, 아니 최순실이가 인사 다 한 거 그 이상의 참사가 어디 있습니까? 솔직히 민정수석의 주된 롤은, 업무는 사정기관을 총괄하고 대통령의 인사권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인사권이 잘못되면은 결국은 인사청문회나 언론 보도를 통해 태블릿 PC 나오기 직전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촛불이 켜졌고, 우병우 수석은 보시다시피 국정조사에 나와가지고 모르쇠로 일관을 했습니다. 특히나 당시 집권 여당 대표이신 이정현 대표께서는 온몸으로 이를 막으시려고 단식까지 헌정사상 최초로 감행을 하셨던 일이 있습니다. 그때 저는 사실 우병우 전 수석이 운영위 국감에 나와서 신기원을 한번 쓰는가 되게 기대를 했었는데 역시나 똑같았습니다. 돌이켜보면 우병우 전 수석은 민정수석으로서 통상적인 루틴한 업무 수행 과정에 대한 질의 의혹이 있었던 게 아니고, 당시에 잘 기억해 보십시오. 각 매체의 의경아들 운전병 보직 특혜, 처가의 강남역 빌딩 매각, 가족회사 정강의 각종 의혹 등 개인적 비리가 연일 신문지상에 보도가 되고 국민적 의혹이 커져가고 있는 상황이었고, 뿐만 아니고 K스포츠 미르재단에 이르기까지 우병우의 촉수가 뻗쳤다 라고 다들 의심을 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작년 운영위가 10월 11일, 12일이었는가 그랬는데, 그러니까 거의